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. 자, 저기서 비둘기가 구구구 하며 아주 좀 처량하게 보이네. 비 또 오니까. 자, <clears throat> 비가 많이는 아닌데 그냥 이렇게 부슬부슬 내리고 있습니다. 저희도 또 비 오는 날 또 물 모아야죠. <laughs> 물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노란 통에 있는 물을 이쪽으로 빼고 있습니다. 지금. 네, 지금 물이 지금 계속 돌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또 비가 와서 제가 또 어저께 말린 가지를 또 부랴부랴 또 밤새도록 비를 좀 맞았을 텐데. 네. 자, 오늘은 뭐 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만들었는데, 근데 보시면은 화분도 이렇게 매직 화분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 비트로 해서 다 구멍을 뚫어 가지고 드릴 비트 있잖아요. 드릴 비트. 그 원추형으로 된, 아, 저거 삼각형 원추형으로 된 뿔로 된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뚫었고, 텃밭을 이렇게 만들 때는 여기가 이제 물이 좀 새는 위치예요. 여기가 이 센터인데 이 밭에, 그래가지고 제가 이쪽으로 배수 고랑을 내고, 이 가장자리는 뭐 그냥 잡다구리 한 거, 그냥 자재 남은 거, 뭐 판넬도 있고 그 다음에 방부목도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막아가지고, 어쨌든 막아야지 이게 또 배수가 좋거든요. 어쨌든 자연적으로 이렇게 옆으로 빠질 거 아니에요. 높이가 있으니까. 네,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런 울타리 같은 경우는 뭐 인터넷으로 자재를 샀죠. 이런 울타리들은 아연망, 생각보다 좀 잘 뒤져보시면은 비싼 것도 비싼데 싼 건 되게 싸요, 아연망이. 그래가지고 이렇게 경계, 뭐라고 해야 되나, 이렇게 경계 말뚝을 해서 정확하게 아시바 파이프를 때려박고, 아시바 요런 거는 요거 조인트 연결하는 거, 요런 것도 이제 인터넷으로 얼마, 아, 비싸긴 비싸죠. 그런 거 사가지고 또 이렇게 연결해서 체결하고 해서 튼튼하게, 또 요런 거 망을 고정시키는 그물, 그냥 철사로 해도 돼요. 꼭 이렇게 안 해도 되십니다. 네, 그리고 뭐 요쪽은 계획이 없었던 건데 요 옆으로도 이렇게, 왜냐면 고라니가 혹시라도 이쪽 들어올까봐 그땐 그렇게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고라니가 안 오네요. 네, 자, 그렇게 해서 또 만들었습니다. 뭐 이런 거 빕, 그거는 grating이라고 하는데, 이런 건 다 고물상에서, 사실 요 아시바 파이프도 다 고물상에서 다 이게 사왔어요. 고물상에서 뭐 이제 다 그렇게 해가지고 사왔고, 또 이런 거름장 이런 거는 이제 팔레트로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제가 지금 이게 거름 만드는 공식은 이렇게 음식물 넣고 그 위에다 또 이제 마른 건초 또 올려놓고 계속 샌드위치로 계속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웃긴 게 또 며칠 되면 이게 푹 꺼져요. 야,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들이붓는데도 좀 지나고 나면 좀 푹 꺼져요. 네. 자, 이게 감나무로 판명이 됐습니다. 감나무예요, 감나무. 이게 접붙인 거를 위에 윗부분은 대목이라고 해야 되나? 접목, 접목. 이건 접목이고 대목은 죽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잘 자랐네. 아, 네. 그리고 이렇게 또 <clears throat> 일 세대, 일 세대, 일 세달에 이것도 죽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다시 또 싹이 올라와 가지고, 아, 얼마나 감사한지 다시 살아나서. <laughs> 네, 아주 감사합니다. 아주. 그리고 이렇게 하늘마, 얘는 또 늦게 심었는데 이렇게 멋지게 올라올 줄 몰랐어요. 아, 진작에 알았으면 진작에 심었을 텐데. <laughs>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곳곳에 만든 여러 가지 흔적들이 많죠. 어우, 밤나무가 처졌네요. 이제 알맹이가 무거우니까. 네, 나중에 아들하고 같이 밤을 따는 재미를 좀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몇 개 안 되지만. 네, 이렇게 야외 수도도 제가 만들었고, <clears throat> 야외 수도 만들 때는 요 나무, 저거는 안 뺐는데 요 나무 사각틀을 먼저 만드시고 그 안에다가 미장, 콘크리트 이런 걸 이렇게 먼저 이렇게 펼치세요. 그리고 나서 물을 붓고 이제 경사 기울기 만들고, 그다음에 배관, 배관에 들어가는 이 하수구 요거 망 같은 걸 씌운 다음에 그 높이를 구멍을 막은 다음에 또 다시 미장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가장자리는 여러분들 예쁘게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저도 다 이 벽돌 다 당근마켓으로 나눔 받고 받아온 거예요. 요것도 사실 화덕은 받아온 거예요, 제가. 근데 어저께 제가 저거 이렇게 업그레이드 한다고 영상 올렸잖아요. 진짜 이렇게 해야지. 이게 뭐 하다가 끓이다가 솥단지 엎어버리면 이게 뭐 낭패잖아요. 안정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용접했던 건데 용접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피스로, 육각 피스로 해서 다 박았습니다. 그 연통도 이게 뭐 없으면 안, 완전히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연기가 일로 배출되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코스트코 바베큐 화덕, 불멍할 때도 쓰고 화덕 할 때도 쓰고, 네, 일석이조로 잘 쓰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희 집, 아, 저희 밭 뒤편 보면 이렇게 다 경계석, 경계의 말뚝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팔레트로 울타리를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경계 측량 꼭지점이 말뚝이 일곱 개예요. 다 직선으로 쭉쭉 뻗어나다 거기다 박고 이렇게 하는 식으로 경계 측량을 하더라고요. 네.
자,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예전에 온실하우스를 만들려고, 원래는 여기가 다 틀밭이었어요. 이 안에가. 그러니까 겨울에도 난로를 떼가지고 좀 훈훈하게 해가지고, 야, 근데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중 하우스가 되면 모를까 일중은 안 되더라고요. 난로 이렇게 피고 이렇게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. 얼어 죽어요. <laughs> 그래서 포기. 네. 그리고 이게 난로, 이게 하우스다 보니까 이 벽이 뜨거우면 열을 받지 말라고 벽에다가 이게 침대 괜히 포, 뽀대 한번 나, 나라고 이렇게 해놓고 그 뒤는 열 받지 말라고 콘크리트 시멘트 블록을 이렇게 딱 놨습니다. 네, 이 겨울에는 또 난로가 아주 유용합니다. 이게 난로가 나중에는 제가 보기엔 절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제 성격에. 네, 여기도 뭐 여기가 이제 수영장이 왔어요. 별로 의미가 없어, 이 자리가. 그래가지고 나중에 난로를 따뜻하게 잘 즐기려면은 음, 요쯤 어딘가에 난로를 놔야, 예, 좀 이렇게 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뭐 이제 하다 보면 구조 변경이 많이 이루어져요. 저만 이렇게 맨날 그냥 <laughs> 재구성시키는 게 아니라 뭐 쓸모없이 엉뚱한 데 가서 화력을 해가지고 훈훈해봐야 의미가 없잖아요. 네, 저 여기 나무, 뗄나무 진짜 많이 주고 많이 떼고 했습니다. 자, 여긴 풀장, 풀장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 진짜 풀이 골칫덩어리인데 처리하는 것도, 근데 이제 풀이라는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름을 만들 때 마른 건초가 필요하거든요. 네, 그래서 풀이 아주 귀해요. 귀한 대접을 받게 됐어요, 다시. 자, 그리고 저의 이제 제일 중요한 공구장, 공구, 공구방이라고 해야 되나? 저희 공구방입니다. 여기 한, 한 평 반 정도 사이즈를 여섯 평짜리 그 비닐하우스, 이 중에서 이쪽은 미꾸라지 양식장하고 이쪽만 조금 이렇게 공구를 보관할 수 있는 창고를 만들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쪽 뒷면에는 통, 통으로 만든 틀밭. 진짜 좋아요, 이거. 네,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게 사과밭이 있고 또 가장자리는 이렇게 또 예쁘게 또 블럭으로 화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가꾸고 있습니다. 자, 곳곳에 저의 손길이 없는 데가 없어요. 그리고 이렇게 화단도 이렇게 멋있게 좀 조성해 보려고 엄청 큰 통나무를 부모님 집에서 가져와 가지고 여기서 나온 그 돌멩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화단을 만든 거예요. 네, 가장자리도 마찬가지로 경계 측량에 맞춰 가지고 다 이렇게 다 여기서 나온 대부분의 재료로 다 이렇게 했습니다. 여기 저희도 옆에 또 가장자리가 팔레트로 이렇게 하고, 저 뒷부분은 왜 강판으로 이렇게 했냐면은 좀 예전에 시선을 좀 가리려고 좀 그렇게 좀 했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여기도 틀밭이고, 이게 통, 통으로 만든 틀밭. 그리고 이게 일석이조예요. 요거 밭으로도 이용하지만 이 하우스를 태풍에 날아가지 않게 지지해주는 역할도 합니다. 네. 그리고 이렇게 이것도 틀, 틀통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다 비트로 뚫어 가지고 어, 잘 자라요 진짜. 왜냐면 영양이 소실이 없잖아요. 물도 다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고 거름이 뺏길 이유도 없고. 네, 그렇습니다. 자, 밤사이 또 상추가 비를 맞고 또 이렇게 흠뻑 또 이렇게 쑥쑥 엄청나게 컸네요. 네, 어저께 또 한번 그 저거를 배추 나방 배추 애벌레 때 뿌렸는데 어우, 효과가 있네요. 깨끗합니다. 아주 배추들이 이렇게 쑥쑥 컸어요. 아직도 좀 상처들이 많긴 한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양호한 거죠. 자, 뭐 요런 것들 망 같은 것도 쓰다 남은 거. 저 엄청 길어요. 저거 한 칠만 원 주고 사면은 삼십, 삼십 몇 미터가 오는 것 같은데 남는 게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저기서 활용했습니다. 자, 여기도 이게 울타리를 만들어서 시선을 좀 보호했고요. 이런 거 만들면서 뭐 남들이 막 이렇게 막 아유 뭐야 저거 막 이렇게 호기심 갖는 건 좋은데, 네, 너무 지나친 관심이 생기면 저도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요. 야, 이 가지인데 왜 가지 곰팡이가 슬었냐. <laughs> 어저께 제가 여기다 놨는데, 아, 곰팡이가 특이하네요. 무슨 특이한 곰팡이가 생겼네. 자, 요런 거는 괜히 미꾸라지 줬다가 네, 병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미꾸라지에게 오랜만에 게사료 투하. 얘들아, 사료 먹어라. 이렇게 터프하게 줘야잖아. 터프하게. 자, 요즘에 아주 미꾸라지들이 아주 잘 먹고, 밥도 먹고, 백, 닭백숙도 먹고, 빵도 먹고, 예? 주식이 게사료인데, 네. 어쨌든 참 먹는 모습을 보면은 미꾸라지들처럼 이렇게 잘 먹는 물고기는 없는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물론 그 붕어들이나 뭐 큰 잉어들, 어우, 걔네들은 뭐 고래 고래 입만 해 벌리면 다 저거, 요거 진짜 한 일 분도 안 되고, 일 분이 뭐야? 몇십 초면 다 끝나더라고요. 어, 근데 저는 이렇게 미꾸라지들이 좋은 것 같아요. 그 무 한 번 주면 그냥 순삭으로 다 끝나가지고 볼 게 없잖아. 네, 우리 미꾸라지들은 뭐 이렇게 주면은 하루 종일 먹는 것 같아요. 네. 자, 뭐 얘네들만 주면 안 되고 야외에 있는 물고기들한테도 좀 주겠습니다. 자, 뭐 먹는 모습이야 뭐 말마다 이렇게 또 보니까, 응? 어, 진짜 이거를 뭐 요리에도 잘 활용하고 순환을 잘 시켜야 사실 건강한 거죠. 그게 뭐 그냥 키우기만 한다고 능사는 아닌 것 같아요. 자, 미꾸라지 추어탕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? 네, 저도 추어탕을 좋아합니다. 어렸을 때 막 물고기 잡다가 미꾸라지 나오면 그렇게 반갑잖아요. 맛있는 고기 걸렸다고 막. 저희는 그랬어요. 막 붕어나 막 이런 거는 너무 흔하니까. 요즘 붕어 보기, 붕어 보기가 힘들어요. 개울에 피라미하고 버들치 되게 많은데 붕어가 없어요. 붕어가 멸종이 됐나봐요, 진짜. 네, 그 정도로, 예, 물고기 옛날에 보, 봤던 것들이 개울에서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네. 자, 이게 지금 게사료를, 자, 야외 미니 연못에서도 한번 사료를 주러 가보겠습니다. 빗줄기가 아까보다 훨씬 더 굵어졌는데, 네. 자, 어우, 연못이 아주 깨끗해요. 자, 밥 먹자 얘들아. 자, 이 맑은 물에 물고기들이 올라오는 게 보일까요? 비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. 진짜. 어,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는데, 아, 오! 저 밑에서 버들치하고 피라미 같은 존재들이 지금 밑에서 먹이를 딱 보고 먼저 봤어요. 반응을 보이는데 아마 쟤네들은 밖에 제가 보일 거야 아마. 예? 물속에서 제가 물속에서 안이 보이듯이 쟤들도 물 안속에서 저를 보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겁먹어서 못 올라오는 걸 수도 있어요. 자, 우렁이도 아직 있네 저거. 예? 요거 제가 요 거지 우렁이라고 그랬는데, 야, 얘 안 죽었네요. 오, 자식 질긴데.
자, 미꾸라지는 겁이 없는데 왜 안 미꾸라지도 안 보이냐? 또 이러다가 어디서 갑자기 우르르 나타나가지고 또 이렇게 먹더라고요, 보니까. 자, 미니연못에서는 이렇게 사이즈가 가로 백이십, 백이십, 백이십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곳이지만 아주 뭐라고 해야 되나, 이렇게 소다, 소박하고 아주 아담한 맛이 있어요. 네. 여러분들도 뭐 밭 어딘가에 진짜 큰 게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. 작더라도 이런 연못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오, 미꾸라지 한 마리 왔습니다. 드디어 일 번. 네, 일 번 타자. 오, 또 한 마리가 또 두 마리. 야, 이제야 오네. 그래, 니네들도 배고파서 못 살지. 야, 나머지 피라미하고 저기 버들치는 보고만 있으면 안 된다. 니네 다 뺏긴다. 미꾸라지 얼마나 잘 먹는데. 또 개구리도 있어서 개구리도 합세합니다. 야, 생각보다 시간이 걸리네요. 나오는 시간이. 음. 네, 그래서 미꾸라지들이 두 마리가 아주 저쪽엔 좀 치열하게 보이는데 여긴 여유롭잖아요. 밥 먹는 모습도 애들이. 네? 그만큼 공간이 넓고 경쟁이 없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또 물고기 때깔이 좀 더 신선해 보이지 않나요? 이게 물고기도 보면 거무스름 해가지고 저쪽은 좀 뭔가 애들이 색소를 덜 받아가지고 야, 안 했어서 그러죠. 선탠이 안 된 것 같은 거. 뭔가 이게 흰둥이 같은 느낌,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자, 미꾸라지도 어떻게 보면 장어 같아가지고 요런 돌틈에 숨어 있다가 먹이가 나오면 돌틈에서 딱 나와요. 네, 그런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우, 얘 좀 실하게 생겼네, 이거. 네. 자, 아유, 버들치하고 뭐 피라미를 좀 올라갔더니 애들이 밑에서만 맴돌고 안 올라오네. 제가 있어가지고 겁, 겁이 많아요, 얘들이. 자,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하고, 제가 이제 아 이거 맨날 깜빡 깜빡하는데 수영장에다 빗물 이렇게 많이 받아가지고 진짜 여기다 물고기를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왜 못했을까? 미꾸라지 말고.
그래가지고 이제 조만간 물고기를 좀 잔뜩 잡아가지고 민물고기를 여기서 풀어서, 여기도 뭐 산소나 이런 거 없어도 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양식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조만간 한번 기대해 주시고 그 활기찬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네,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이, 물이 넘치네. 자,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가 되세요. 감사합니다.